안녕하세요, 리코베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리뷰 예정에 없었던 피규어를 리뷰를 할 예정이에요. 그것도 얼굴만. 적나라한 포즈 때문에 이렇게 암막으로 가려놓고 얼굴 위주로 피규어 리뷰를 시작할 겁니다. 얼굴만 리뷰한다고 의아해 하겠죠? 맞아요, 정말 얼굴만 리뷰한다는 소리입니다, 진짜. 우선 이 피규어 이름을 말씀드릴게요. 드래곤 토이 코믹바벨 사랑은 붉은 꽃 Akatsuki Ringo 1:6 레드 버전 피규어입니다. 대표적으로 드래곤 토이가 색깔놀이를 즐겨하는 제조사더군요. 두 가지는 기본이고 세 가지까지도 나와요. 여러분들이 또 왜 검은 천을 가렸냐라고 생각할 부분인데 이 피규어 자체는 정말 적나라합니다. 적나라한 포즈를 취하고 있고요. 중요한 거는 가드가 없다는 거. 전면 개방을 했어요. 가슴뿐만 아니라 주요 부위까지 그냥 개방을 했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 전시는 힘들겠죠. 하지만 그래도 리뷰를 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이런 피규어를 제가 보유를 하고 있고, 이런 피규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만 하시라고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렇다고 또 얼굴만 하진 않겠지. 노출될 수 있는 부분은 또 리뷰를 하겠죠. 가볼까요? 적나라한 노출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검은 천, 제가 집에 가지고 있는 암막천을 조금 잘라내서 이렇게 가려 놓았습니다. 솔직히 모자이크 처리를 해도 되는데 너무 귀찮고 그냥 이렇게 검은 천으로 자체 모자이크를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는 게 편집하는 시간도 줄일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정말 모자이크 귀찮아요. 이 피규어의 이름까지 말해줬으니까 여러분들은 검색을 하시면 당연히 볼 수가 있습니다. 구글 신의 위대함 검색을 해보세요. 어떻게 생긴 피규어인지 검색만 하면 알 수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드래곤 토이 코믹 바벨 사랑은 붉은 꽃 Akatsuki Ringo 1:6 스케일의 레드 버전. 얘도 중요한 건 색깔놀이. 원래 처음에 나왔던 게 파란색 같더라고요. 보통 드래곤 토이나 아니면 타 제조사들은 이렇게 앉아있는 포즈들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베이스를 제공하는 경우도 있는데 얘는 베이스가 없습니다. 잠깐만요. 얘가 구매한 지가 몇 개월이 돼서 베이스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제가 베이스를 한 곳에 모아놓고 있는데 이게 있는지 없는지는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상 기억이 안 나네요. 지금 공간이 너무 협소하기 때문에 베이스까지 같이 올려놓고 전시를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앉아있는 포즈들은 따로 지지대가 없기 때문에 그냥 안경 천이나 그런 것들을 푹신푹신한 솜 재질의 쿠션들을 넣어놓고 그 위에 촘촘하게 세팅을 해서 전시를 하고 있어요. 공간 활용을 한다는 의미죠. 자, 그러면 우선 이 피규어를 보게 되면 제가 또 한번 살짝 요거를 잠깐 거쳐낼게요. 요 정도는 괜찮겠지.
지금 다리가 보이시죠? 방향도 살짝 틀어주고 오른쪽 다리에 이런 식으로 지지대가 하나 포함되어 있어요. 여기에 지지를 하지 않으면 이쪽으로 넘어져 버린답니다. 그런데 잘 세워놓으면 이 포즈 상태로 유지하긴 하는데 살짝만 흔들림이 있다면 바로 넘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지대는 솔직히 전시할 때 약간 걸리적거리는 느낌이 들어요. 이 걸리적거린다는 의미가 뭐냐면 적나라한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 오른쪽 다리에 받침대가 있다는 게 살짝 거슬린다는 말이에요. 자, 얼굴 조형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일단은 이 포즈를 전체적으로 보여준다면 바로 감을 잡을 수 있겠지만 제가 포즈는 보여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얼굴을 줌인하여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선 얼굴에 약간 홍조를 띠고 있습니다. 그렇게 느껴지시죠? 홍조를 띠고 있는 표정인데 지금 가슴은 오픈 상태예요. 그리고 왼손이 거시기에 가 있어요. 다리를 쫙 벌리고 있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정면을 응시하는 포즈를 취하고 있어요. 이거는 아무리 봐도 나 지금 준비됐으니까 들어와도 돼, 뭐 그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다른 건가? 뭐 이 부분은 해석하기 나름이니까 뭐 그냥 제 마음대로 그냥 추정만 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따로 한번 상상해 보시고, 얼굴에 홍조를 띠고 있는 게 아무래도 썬텐 버전이라서 그런 것 같긴 해요. 제가 지금 원본 일러를 보지를 못했어요. 리뷰에서 제외된 피규어였는데 갑작스럽게 사전 조사가 조금 미흡하기 때문에 원본 일러를 보지는 않았습니다. 얼마나 재현율이 좋은지 현재로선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제가 자막으로 처리할 수 있으면 처리할게요. 구매한 이유 중에 하나가 포즈 때문에 구매한 이유도 있는데 머리 스타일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어요. 머리 스타일을 보시게 되면 오른쪽에 머리를 묶어가지고 살짝 풀어헤친 이거를 포니테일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머리 스타일을 개인적으로 되게 선호하거든요. 개인 취향에 맞는 머리 스타일이라서 구매한 이유도 있고요. 자, 캐릭터 오른쪽 머리를 매듭을 지었던 이 귀여운 핑크색의 토끼 머리가 보이죠? 이게 살짝 포인트를 주고 있는 아이템이라고 보면 됩니다. 약간의 유광의 도색으로 마감해서 그런지 조명을 비추니까 살짝 반짝거림이 느껴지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머리카락의 디테일을 보게 되면 상당히 평균 이상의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다고 개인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면 약간 도색 미스라기보다는 흠짓이 보이죠? 이건 아마 처음부터 있었던 것 같고요. 자, 이 레드 버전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이건 썬텐 버전이에요. 이렇게 도색으로 선텐의 효과를 잘 살렸습니다. 상당히 디테일한 느낌이 드시죠? 그리고 빨간 비키니를 입고 있기 때문에 레드 버전이라고 하는 것 같고요. 자, 이제 뭐 볼 게 없으니까 발가락의 디테일까지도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 자, 이 피규어의 발가락의 디테일인데 자세히 보시면 뭐 준수한 수준인데 약간 지저분한 느낌이 들어요. 반대쪽 다리를 봐도 마찬가지로 뭔가 발가락이 살짝 짧아 보이는 느낌도 들긴 하고, 그렇다고 발가락의 디테일이 나쁜 수준은 아니니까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잘 보셨는지요? 잘 못 봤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있겠죠. 얼굴이랑 등짝이랑 발가락밖에 안 봤으니까 이해해 주세요. 저도 경고를 먹기 싫거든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리뷰를 안 해도 되는 피규어인데 여러분들께 이런 피규어가 있다 라고 알려주고 싶어서 그렇죠. 자, 그럼 오늘의 피규어, 아니 간단 피규어 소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저의 영상 사랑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